하나, 둘, 셋. 와!
중국 상하이의 상해한국학교에서는 매년 사월 한 주간을 과학주간으로 지정하여 여러 가지 체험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어떤 활동들이 있었는지 살펴볼까요? 첫 번째로 미래 핵전쟁에 대비한 생존 배낭 구상하기와 미래 놀이기구 상상하기를 주제로 한 그림 그리기 대회가 있었습니다. 참가 방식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해 그리면 되는 방식입니다. 저는 생존 배낭 구상하기를 주제로 선택했는데 그림을 그리면서 핵전쟁에 필요한 물품이 무엇일지 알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는 과학주간의 하이라이트인 에어로켓 발사입니다. 조립만 하고 페트병만 끼워 발사하면 되는 간단한 형식이라 특별한 손재주가 없어도 쉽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가시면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